네, 안녕하세요. 세이브더칠드런 홍보대사 박경림입니다. 자, 세이브더칠드런에 함께하는 세이브 위드 스토리 캠페인 함께 하게 됐는데요. 세이브 위드 스토리 캠페인은 집에서 오래동안 이제 머물고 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동화책을 읽어 주는 캠페인이에요. 그래서 저도 오늘 동화책을 한건 읽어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동화책은 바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입니다. 쉘 실버스타인의 작품이고요. 어, 저를 보셔도 좋고, 아니면 눈을 감고 상상하면서 함께 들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니키에게 옛날에 나무가 한 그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에게는 사랑하는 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날마다 소년은 나무에게로 와서 떨어지는 나뭇잎을 한 잎, 두잎 주워 모았습니다. 그러고는 나뭇잎으로 왕관을 만들어 쓰고 숲속의 왕 노릇을 했습니다. 소년은 나무줄기를 타고 올라가서는 나무가지에 매달려 그네도 뛰고 사과도 따 먹곤 했습니다. 나무와 소녀는 때로는 숨바꼭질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피곤해지면 소녀는 나무 그늘에서 단잠을 자기도 했죠. 소녀는 나무를 무척 사랑했고 나무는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흘렀습니다. 그리고 소년도 점점 나이가 들었습니다. 나무는 홀로 있을 때가 많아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년이 나무를 찾아갔을 때 나무가 말했습니다. 얘야, 내 줄기를 타고 올라오렴. 가지에 매달려 그네도 뛰고 사과도 따 먹고 그늘에서 놀면서 즐겁게 지내자. 난 이제 나무에 올라가 놀기에는 너무 커버렸는걸? 난 물건을 사고 싶고 신나게 놀고 싶단 말이야. 그래서 돈이 필요해. 내게 돈을 좀줄수 없어? 소년이 말했습니다. 미안하지만 내겐 돈이 없는데. 나무가 대답했습니다. 내겐 나뭇잎과 사과밖에 없어. 얘야. 내 사과를 따다가 도회지에 가서 팔지 그러니? 그러면 너는 돈이 생기고 행복해질 거야. 그러자 소녀는 나무 위로 올라가 사과를 따서는 가지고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떠나간 소녀는 오랜 세월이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았고, 나무는 슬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년이 돌아왔습니다. 나무는 몹시 기뻐서 몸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얘야, 내 줄기를 타고 올라오렴. 가지에 매달려 그네도 뛰고 즐겁게 지내자. 난 나무에 올라갈 만큼 한가롭지가 않아. 소년이 말했습니다. 내겐 따뜻하게 지낼 집이 필요해. 아내도 있어야겠고, 자식도 있어야겠고, 그래서 집이 필요하단 말이야. 내게 집한채 마련해 줄수 없어? 나에게는 집이 없단다. 나무가 대답했습니다. 이 숲이 나의 집이지. 하지만 내 가지들을 베어다가 집을 짓지 그래? 그러면 행복해질 거야. 그러자 소녀는 나무의 가지들을 베어서는 집을 지으려고 가지고 갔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행복했습니다. 그러나 떠나간 소년은 오랜 세월이 지나도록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소년이 돌아오자, 나무는 너무 기뻐서 거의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리 온 얘야. 나무는 속삭였습니다. 와서 나랑 놀자. 난 너무 나이가 들어 비참해서 놀 수가 없어. 소년이 말했습니다. 배가 한 척이 있었으면 좋겠어. 멀리 떠나고 싶거든. 내게 배한척 마련해 줄수 없어. 내 줄기를 베어다가 배를 만들렴. 나무가 말했습니다. 그러면 너는 멀리 떠날 수 있고. 행복해질 거야. 그러자 소년은 나무의 줄기를 베어내서 배를 만들어 타고 멀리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행복했지만 정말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랜 세월이 지난 뒤 소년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얘야, 미안하다. 이제는 너에게 줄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사과도 없고, 난 이가 약해져서 사과를 먹을 수가 없어. 소년이 말했습니다. "내게는 이제 가지도 없으니, 내가 그네를 뛸 수도 없고, 나뭇가지에 매달려 그네를 뛰기에는... 난 이제 너무 늙었어." 소년이 말했습니다. 내게는 줄기마저 없으니 네가 타고 오를 수도 없고 아유, 타고 오를 기운도 없어. 소년이 말했습니다. 미안해. 나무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무언가 너에게 주고 싶은데. 내게 남은 것이 아무것도 없단다. 나는 그저 늙어버린 나무 밑동일 뿐이야. 미안해. 에휴, 이젠 나도 필요한 게 별로 없어. 그저 편안히 앉아서 쉴 곳이나 있었으면 좋겠어. 몹시 피곤하거든. 소년이 말했습니다. 아, 그래? 나무는 안간힘을 다해 몸뚱이를 펴면서 말했습니다. 자, 앉아서 쉬기에는 늙은 나무 밑동이 그만이야. 얘야, 이리 와서 앉으렴. 앉아서 쉬도록 해. 소녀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나무는 행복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 누군가 생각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음, 나에게 주는 것을 하나도 아까워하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그리고 행복해 하면서 나에게 사랑을 주고 그 생각나는 그 사람을 오늘 한번 꼭 안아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지금 이 동화를 듣고 있는 우리 어린이들, 우리 아이들이 커서 누군가에게 이렇게 아낌없이 사랑을 주고 그리고 이야기를 주고 그리고 깨달음을 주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한 세이브 위드 스토리 아낌없이 주는 나무 즐거우셨나요? 다음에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집에만 있어서 때로는 답답하고 좀 힘들 수도 있지만 이럴 때 우리 함께 이겨내요. 여러분 화이팅!